안녕하세요. 옥이네 다육입니다. 네, 오늘은 봄철 분갈이 해줄 다육이가 있는지 그것도 한번 관찰해 보고, 그리고 봄철 분갈이 해줄 다육이 그 분갈이 해주기 전에 또 어떤 관리가 필요한지 그런 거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할게요. 예, 제가 오늘 요렇게 한 다이씩 요렇게 정리대마다 요렇게 찾아보았는데 분갈이할 다육이는 없는 것 같아요. 예, 아래쪽에 벌레잡이 식물도 다 삽목해 두고, 예, 지금 어, 눈으로 보기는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또 따뜻해지고 또 그러면은 또 어, 생겨날지 모르죠. 예, 왜냐하면은 지금은 또 얼음땡 하고 있을 수도 있고 또 봄철에 물 주어서 물 반응이 또 시원찮다거나 그런 다육이가 또 있을 수가 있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런 다육이들 하나하나 요렇게 어, 체크해서 예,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만약에 어, 조금 그런 다육이가 보인다면은 일단은 금방 분갈이 하기보다는 조금 저는 이월 중순 좀 지나서 분갈이를 해줄 예정인데, 만약에 그때 분갈이 할 다육이가 보이면은 해주겠지만 안 보인다면은 안 해주겠죠. 예, 왜냐하면은 지금 다육이들 물 반응 좋으면은 베란다 다육이는 그렇게 봄 분갈이를 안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, 왜냐하면은 가을에 제가 분갈이를 자주 해준다고 했잖아요. 예, 봄 분갈이는 어, 또 이 장마와 또 폭염인 여름이 있기 때문에 분갈이하고 뿌리 활착을 완전하게 하기까지는 조금 어, 시간이 걸리죠. 예, 그런 와중에 또 뿌리 활착을 못한 상태에서 이 다육이들이 또 뿌리 활착 못한 상태에서 장마나 폭염이 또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뿌리 활착 그런 거 아주 이 제대로 해 놓는 거에 따라서 장마와 폭염을 잘 견디더라고요. 예, 그래서 그런 다육이 지금부터 하나하나 예, 살펴보셔서 해주면은 빨리 해줄수록 분갈이를 해줄수록 괜찮겠죠. 예, 그래서 우리 고수님들이나 우리 매니아님들은 이 이월 중순 지나고 예, 지금부터 또 분갈이 해주시는 분도 꽤 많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어, 지금 베란다 다육이 어, 요렇게 분갈이를 해줘야 되겠다 싶은 그런 다육이가 보이면은 일단은 물을 한번 먹여서 물 반응을 한번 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물 반응이 아주 좋으면은 이 또 그대로 안 하실 수도 있고, 살짝 물 반응이 그렇다 싶을 때에다, 때더라도 한번 물을 먹여서 조금 지냈다가 분갈이를 해주는 게, 어, 저는 좋더라고요. 예, 그렇게 분갈이 할 준비를 해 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예, 그래서 오늘 저는 보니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 예, 봄철에 또 물을 줘보면 또 다르겠지만 지금 상태로는 작년 가을에 제가 흙을 많이 사서 거의 다 분갈이를 해 주었거든요. 예, 애플버드나, 예, 저기 어린 아이들이나 여기, 예, 여기 데비철화, 홍공작 요런 아이들 다 분갈이 해 주어서 어, 굉장히 많이 해준 것 같아요. 예, 그랬더니 올 봄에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요렇게 또 보면은 또 물을 봄철에 주어서 또 물 반응이 너무 또 안 좋다 싶은 그런 아이가 나타날 수가 있겠죠. 예, 그래서 물을 한번 줘보고 판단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저 오늘 요런 아이들 다 제가 어제도 물을 조금 주었는데 오늘도 제가 물 준 아이가 하나 있어요. 예, 어제 물 좀 챙겨 주었기 때문에 다른 아이는 괜찮은데 여기 부용, 예, 부용이 하루 이틀 더 있다가 물 주려고 했는데 너무 쪼글거려서, 예, 또 제가 물을 주고 또 제가 안 데리고 왔네요. 예, 내일 제가 부용 물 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요렇게 지금 이 봄 분갈이가 필요한 다육이들은 일단 물을 한번 주고 어, 상태 보고, 예, 그렇게 해서 봄철 분갈이 하는 게 훨씬 그 다육이한테 어, 뿌리 활착도 잘 되는, 예, 그런 상태가 될 것 같아요. 너무 겨울 동안 또 물을 안 준 상태에서 바로 분갈이 해주는 것보다 약간이라도 물을 배-, 먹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 보니까, 어, 물줄 다육이 요 아이는 핑크라울 제가 물 준다고 했잖아요. 지금 굉장히 말랑거리고 윤기도 하나 없는데, 어, 라울이, 어, 추위에 많이 약하죠. 예, 그래서 요 아이 또 요번 주 지나면은 물 주려고, 어, 추위에 강한 그런 다육이들은 지금 물을 주고 저기 거실 쪽에 놔두면은 괜찮은데, 어, 추위에 약한 다육이들은 되도록이면 안 주는 게 낫죠. 예, 지금 에셀리아나나 꽃피는 아이들은 제가 이제 위에 위덕이 다 말라서 오늘 또 제자리 요렇게 갖다 놓았고, 오늘 조금 일, 이 도가 조금 기온이 높아졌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괜찮을 것 같아요. 한 며칠 후에 또 영하 구 도로 떨어지는 날씨가 하루 있던데 창문만 꽁꽁 닫아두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화이트 그리니도 지금 물 먹고 얼굴이 굉장히 커졌죠. 예, 요런 아이들 기온이 높아지기 전에 물을 먹여서 통통하게 만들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기온이 조금 높아졌을 때에는 요 화이트 그리니 같은 아이들 물 주니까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시원할 때, 예, 그럴 때 물을 챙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희성검이라든가, 그리고 여기 파스텔, 파스텔 우리 이웃님께서 요런 색감 오래되어서 요런 색감인데 분갈이 해주고 괜찮다고 하셨는데 저도 요 아이 분갈이 해주었거든요. 예, 분갈이 작년에 재작년 가을인가 겨울인가 그때 해주었는데 어, 제가 요 아이는 어, 분갈이 할 때 안 됐는데도 요렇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어, 요 아이 조금 제가 영양제 주었다 했잖아요. 예, 한 번 더 조금 물 주면은 괜찮을까 한번 지켜볼래 보고, 예, 또 분갈이를 해주든지 요런 아이들 보고, 예, 분, 봄 분갈이를 해줄지 말지, 예, 그렇게 판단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예, 릴리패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이 분갈이 해준 지 지금 사, 오 년째거든요. 예, 그런데 지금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죠. 예, 국민이 다육이들 중에서 이 보면은 분갈이 오래 안 해줄수록 오히려 이 베란다에서 더 잘 견디는 것 같아요. 예, 베란다 다육이는 너무 자주 분갈이 해주니까 첫째 뿌리 활착이 제대로 안 되어서 이 여름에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. 예, 오히려 흙이 조금 딱딱하게 요렇게 굳어 있는 상태에서 오히려 더 잘 견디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또 뭐 매니아님들마다 또 키우는 게 다르겠지만은 제 베란다 다육이는 조금 그런 것 같아서 이 웬만하면은 제가 물 반응, 물을 주어서 물 반응이 좋고 이렇게 되면은 저는 분갈이를 잘 안 해주는 편이랍니다. 예, 그 대신 영양제를 주고, 예, 그렇게 하고 있는데 릴리패드 같은 경우도 굉장히 지금 짱짱하잖아요. 예, 그리고 또 용을 요 아이도 지금 십육 년 되었잖아요. 십육 년 동안 요 화분에서 또 잘 살고 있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물 반응 없는 아이들만, 예, 그렇게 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또 베란다 안에서만 또 이 다육이들이 예쁜 색감을, 어, 그렇게 물들이기가 쉽지 않잖아요. 예, 그렇기 때문에, 어, 지금 다육이들 봄 분갈이 할 다육이들 웬만하면은 가을로 미루고, 예, 그렇게 하시면은 이 베란다 다육이 예쁘게 물도 들이고 짱짱하게, 예, 그렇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홍등이, 예, 굉장히 지금 예뻐졌죠. 예, 꼭 요 아이는 꽃대가 아니고 꼭 자구 같은 생각이 자꾸 드는데 굉장히 예쁘죠. 예, 스틸하트인 경우에는 꽃대인지 대번 알겠는데 홍등 요 아이는 꼭 자구 같아요. 예, 너무 작은 아이처럼 너무 예쁘게 나오죠. 예, 제가 이, 며칠 전에 물 준 홍등 요 아이도 굉장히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죠.
아래쪽에 쪼글쪼글 거려서 제가 물을 주었는데 어, 요렇게 얼굴도 커지면서 쪼글거리는 잎장이 통통하게 요렇게 변했답니다. 예, 그래서 홍등이 참 예쁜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홍등이 어, 그런대로 까칠하지 않고 베란다에서 잘 견뎌주는 것 같아요. 예, 핑크 마녀도 아주 윤기가 있어졌죠. 예, 물 먹고 나서 예쁘게 요렇게 물이 어, 들면서 윤기가 나, 나더라고요. 예, 그리고 여기는 레드 샬롯 스브리기다도 지금 잘 지내고 있죠. 그리고 여기 예, 핑크 플로라도 굉장히 예뻐졌죠. 예, 지금 굉장히 예쁜 색감과 그리고 짤막짤막한 잎장도 지니고 있어서 지금 굉장히 예뻐진 것 같아요. 나나우쿠 미니도 예, 지금 얼굴이 조금 많이 작아졌죠. 예, 작아져서 지금 횡하니 보이는데 어, 조금 요번 추위 지나고 나면은 물을 한번 먹이면은 조금 더 붕, 이 얼굴이 커질 것 같아요. 지금 요쪽에 나나우쿠 미니는 제가 며칠 전에 물을 주었거든요. 예, 요렇게 지금 얼굴이 커졌죠. 예, 요 아이도 하엽을 굉장히 많이 져서 하엽도 제거해주고 예, 그렇게 해서 물을 흠뻑 챙겨 주었답니다. 예, 자이언트 핑크는 얼굴이 굉장히 커졌죠. 예, 지금 물 먹였더니 얼굴이 굉장히 커지면서 이 원래 이 조금 이 얼굴이 있는 아이인데 올여름에 조금 얼굴이 작아졌거든요. 예, 그런데 가을 지나서 물 먹이니까 요렇게 또 도로 얼굴이 커졌네요. 커지고 그리고 또 아메치스, 여름에 탈이 났던 아메치스도 조금 요렇게 색상이 조금 이상하지만 새로 나오는 요런 이 속입장들은 깨끗하고 요렇게 상처가 있는 잎장은 여름에 어, 상처 입은 예, 그런 잎장이죠. 예, 요렇게 그래도 속입장이 요렇게 예뻐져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아메치스 예, 요렇게 어, 회복되면서 잘 지내고 있네요. 예, 그리고 또 요쪽에 피치스 앤크림 하엽 제거해주고 물 주었더니 완전 짱짱해요. 예, 그래서 지금 요즘 다육이들 물 주면은 정말 정말 짱짱하게 잘 먹는 것 같아요. 예, 너무 예쁘죠? 예, 자이언트 킹도 제가 물을 챙겨 주었답니다. 예, 그래서 어제까지만 해도 추워서 저쪽에 어, 자리 피신해 주었는데 이제 오늘 조금 기온이 일, 이 도 높아지고 밤 기온이 괜찮아서 예, 지금 요 자리에 갖다 두었네요. 예, 퓨베센스, 예, 요렇게 꽃대도 올라오고 물 먹고 지금 요 잎장이 쓰러졌었는데 싹 다, 예, 이 세우고 있죠. 예, 요렇게 물을 챙겨주기를 잘한 것 같아요. 예, 여기는 예, 원종 에보니 슈퍼클로니제 요, 요 아이도 아주 예, 물 먹고 짱짱한 것 같아요. 예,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. 예, 그래서 어, 물 준 다육이들 다 예, 뭐 물 반응 잘하고 예, 조금 요번 추위에 그래도 어, 냉해 없이 예, 잘 견디고 이제 봄이 올 것 같아요. 예, 요번 추위만 지나면은 예, 봄이 이제 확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래도 또 꽃샘 추위가 남아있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냉해 예방 그런 거 신경을 쓰면서 다육이들 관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 어, 다육이 봄철 분갈이 해줄 다육이 있나 그것도 요렇게 살펴보면서 그런 아이들 일단 물부터 한번 더 주고 예, 봄 분갈이 준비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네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